2023년 5월 10일 후아유. 사도행전 12장에는 요한의 형제 야고보가 죽임을 당한 후 베드로가 옥에 갇혔고 교회는 그를 위하여 간절히 하나님께 기도했습니다. 헤롯이 잡아내려는 전날 두 군인 틈에 두 쇠사슬에 매어 자는데 홀연히 주의 사자가 나타나 이제 완전히 포기하고 절망적인 그 시간에 홀연히 나타나 베드로를 깨우고 그 감옥을 빠져나오게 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언제 어떻게 홀연히 역사하실지 모르기에 인생의 끝자락일지라도 포기하지 말고 주님께서 나에게 하실 일을 기대하며 감사하는 24 루틴이 되게 하옵소서. 홀연히 나타나 나의 잠자는 영혼을 깨우시고 다시 시작하게 하시고 첫 열매의 주인공 비쿠림이 되게 하옵소서. 나는 비쿠림 첫 열매의 주인공입니다. 아멘.